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 온 세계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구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 시행한 것이다. 모든 사람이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고향으로 갔다. 요셉은 다윗 가문의 자손이므로 갈릴리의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에 있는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자기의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등록하러 올라갔다. 그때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는데 그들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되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눕혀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너희는 한 갓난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갑자기 그 천사와 더불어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였다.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중국 사 대 기서 중 하나인 서유기에서 유래한 부처님 손바닥 아니라는 말은 손오공이 근두운을 타고 가장 먼 곳이라고 생각한 곳에 도달해 자신이 이곳을 다녀간다는 기록을 남겼지만 그곳이 결국은 부처의 손바닥이었다는 일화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이 말은 아이들이 아무리 이런저런 꾀를 내서 선생님이나 부모를 속이려고 해도 그 수가 빤히 보인다는 의미로 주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빤히 보이는 유대인들의 반항심까지 포함해서 역사를 주관하시며 당신의 구속 경륜을 성취하여 가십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때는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호적을 정리하도록 명령한 때입니다. 이때 모든 사람이 호적을 위해 고향으로 돌아갔고 요셉은 이를 위해 갈릴리 나사렛에서 유대의 베들레헴으로 만삭의 마리아와 함께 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해산할 때가 되었으나 묵을 여관을 찾을 수 없었던 마리아와 요셉은 아들을 낳아 구유에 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밤에 천사들이 내려와 찬양하며 두려워하는 목자들에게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가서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라고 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 시기를 역사적 사건에 비추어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근거입니다. 고대 여러 역사가들이 로마가 정복한 지역에 대해 세금 징수를 목적으로 호적을 정리하도록 요청한 것을 기록합니다. 다만 그들의 요청은 각 사람의 거주지에 근거한 등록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로마에 대한 저항의 의미로 유대인 전통에 따른 본적지에서의 호적 등록을 실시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 예수님은 다윗의 동네에서 태어난 다윗의 자손이라는 예언을 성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목자들은 예수님 탄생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심에 있어서 구약에 예언된 예, 내용들이 성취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요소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다윗의 동네에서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것은 모두에게 예수님이 이사야가 예언한 임마누엘이심을 확인시키기 위해 꼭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위해 로마의 황제를 사용하시고 그들에게 저항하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용하셨으며 사회적으로 천대당하던 목자들마저 증인으로 사용하여 유대 전역에 그 소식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렇게 구속의 경륜 가운데 있는 많은 이들의 역할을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작은 역할을 감당하는 자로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